오늘 소개할 내용은 다음 시즌 패치에 관한 내용이야. 우선 라마트라는 궁극기 지속시간으로 인해 변화를 줄 예정이고, 또한 로드호그와 솜브라, 브리기테, 모이라는 리메이크가 예정인데다 라인하르트는 화염강타에 관한 패치 예정이고 레킹볼의 경우에도 버프 예정이라고 해. 그리고 현재 원콤 영웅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은데 아직 패치되지 않은 위도우, 정크랫, 한조를 지켜보고 있다고 해. 추가로 타 영웅 변경 시 궁극기 게이지 삼십 퍼센트를 보존해주는 패시브가 이십오 퍼센트로 하향되고, 매칭 시스템도 이제는 각 역할별 비슷한 엠엠알과 매치가 될 수 있도록 개선하고, 그룹 또한 격차가 비슷한 그룹끼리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하면서 경쟁전 결과에 필요한 승수 혹은 패배도 칠 승과 십오 패로 축소시킨다고 하고, 게다가 사 시즌부터는 시즌별 경쟁전 등급 초기화와 하락이 없어질 예정이라고 해. 마지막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다섯 번째 오버워치 월드컵이 드디어 열리는데 총 서른여섯 개 팀이 이월에 삼 주 동안 펼쳐지는 선수 선발전을 시작으로 본선에 진출하기 위한 피말리는 경쟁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 과연 한국이 네 번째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이번 각 시즌 변경사항과 영웅 패치도 좋지만 월드컵이 특히 기대돼. 오랜만에 열리는 오버워치 월드컵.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대한민국 파이팅!